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초소묘 원기둥 시간입니다. 혼자서 연필 소묘를 이용해서 원기둥을 표현해 보는데요. 형태가 잘 나타나야 되고 구조를 잘 이해해야 원기둥 표현이 쉬워져요. 자, 원기둥 하면은 구와 이렇게 펼쳤을 때는 직사각형이죠. 자, 두 개의 원과 직사각형이 만나서 이렇게 원기둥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타원을 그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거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이렇게 타원의 기준들을 반복해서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 머리가 좋거나 그렇지 그런 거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원이 되면 이 선에 맞춰서 자, 됐나요? 실제 원의 어, 이 위에 원 사이즈하고 아래 원 사이즈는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시선이 아래로 내려갈수록 타원의 면적이 더 넓어져요. 사실은 둘이 똑같지만 어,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아래를 조금 더 넓게, 위에는 좀 좁게. 자, 이렇게 선을 해서 이제 정확한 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 자, 이 곡선이 되게 어려워요. 아까 말했다시피 반복, 이 아래 부분을 더 넓게 선생님이 커브를 더 해줬어요. 자, 원기둥 형태가 됐나요? 자, 그러면 빛의 흐름에 따라서 그림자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자, 왼쪽에서 빛이 오면 그림자가 어느 쪽으로 갈까요? 네, 맞아요. 오른쪽으로 빛이 가겠죠. 자, 그럼 이거는 원기둥 모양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선생님 나눠봤어요. 빛이 닿는 부분이 이쪽이에요. 가장 밝은 부분, 위하고 위에가 가장 밝고, 그 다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나게 빛에 따라서, 지금은 평면인데 어, 명암을 줘서 입체가 되게, 자, 이렇게 좀 나눠 볼게요. 자, 그림자도 여기도 이렇게 곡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곡선이 될 거예요. 자, 세로선을 이용해서 한번 색을 넣어 볼게요. 자, 가장 밝은 부분이 여기라고 했죠? 자, 그러면 점점점 어떻게 되나요? 돌아가는 느낌이 나나요? 자, 그리고 항상 이 끝 부분은 바, 반사광, 바닥에서 반사되는 빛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너무 진하게 하지 않, 않는 거예요. 자, 여기도 세로선을 썼으면 가로선 써서 이 타원을 하는데 이 타원도 이런 식으로 직선을 이용해서, 그래서 이 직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나눠주면 이렇게 곡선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시작하는 부분 강약을 조절하면서 시작하는 부분, 여기 직선으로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선생님 직선으로. 자, 좀 진하게 하고 싶을 때는 연필을 세워서, 자, 연하고 싶을 때는 연필을 눕혀서 이렇게 가로선을 넣어주고, 선생님 직선을 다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 화살표 부분 지울게요. 여기도 자연스럽게.
자, 여기도 형태 하얀 연필이라고 했죠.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 윗부분도 정리. 자, 윗부분 색 밝게 들어가야 되겠죠? 빛이. 자, 여기도 가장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시작해서 중간 약하게. 자, 형태. 자, 선생님이 연필을 좀 세워서 마무리를 하고 있지요. 자, 이런 느낌 이해되나요? 자, 자, 그림자 시작하는 부분 어떻다고 그랬어요? 가장 진하다고 그랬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장 어둡고 중간 이렇게 단계를 뺄 수 있어요. 자, 여기는 반사광이기 때문에 그림자가 더 어두운 거예요. 자, 여기 가장 꺾이는 부분 원기둥 형태. 자, 이렇게 거리감이 느껴지죠? 형태. 시작하는 부분은 세게 눌러서 자, 이제 단계 어두운 것부터 천천히. 아, 저는 어려워요. 그럼 밝은 것부터 해도 돼요. 자, 이렇게 연필을 세워가면서 연하게 그림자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원기둥을 표현해 봤어요.
자, 왼쪽에서 빛이 와서 꺾이는 부분 가장 어둡게, 그 다음에 그림자 시작 부분 어둡게. 자, 원기둥 아까 이렇게 구가 두 개가 있고요. 네모가 연결돼서 구부러져서 원기둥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평면을, 평면 작업이지만 그 명암을 주어서 입체로 그려봤습니다. 자, 그림은 멀리서 이렇게 봐야, 아, 내가 부족한 부분이 어디지? 내가 어색한 부분이 어디지? 하면서 컨트롤 하면서 색감을 더 넣고 빼고 하시는 겁니다. 자, 원기둥 그리기 기초소묘 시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